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 도화신문에 난리가 났습니다. 이천십삼 년 삼월달 박근혜 대통령 정권 들어오자 말자 얼마 안 돼서부터 오십사 개월 동안 오십사 개월 동안 경기가 상승했다 그랬어요. 이천십삼 년 박근혜 대통령 정권 잡았을 때 경제 경기가 최하점을 찍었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불법 탄핵당한 이천십칠 년 삼월에서 사 개월 지난 이천십칠 년 구월 달에 경기 경기가 오십사 개월째 최상점을 찍었습니다. 그런데 제일 경제 잘 나갈 때 미국 경제 다 무너지고 일본 경제 다 무너졌을 때요. 그때 박근혜 대통령이 경제를 제대로 일으켜가지고 대한민국 경제 잘 만들어놨는데 이 주사파 정권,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돌아가지고 이 년 반 만에 나라가 완전히 경제가 거덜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신문 제목이 잘못된 거예요. 신문 제목이 오십사 개월째 박근혜 정부가 일으켜놓은 경제 이 년 반 만에 이 주사파 좌파들이 다 망쳐놨다. 문재인 이제 경제 참사의 책임을 지고 물러나라. 이것이 신문 제목으로 나와야 되는데 박근혜 대통령 말은 한마디도 안 합니다. 여러분, 도대체 누가 잘한 겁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잘하신 거예요. 만약에 임기 그대로 마치셨으면은 우리가 오십사 개월이 아니라 육십삼 개월, 육십사 개월 경기가 최고점을 찍었을 겁니다. 이 무식한 것들, 이 정말 대한민국에 태어나서는 안 되는 이 좌파 독재 정권이 들어서 체제를 무너뜨리는 것은 물론이고 구일구 군사합의 삼 일 전이죠. 이틀 전입니까? 일 년 전 이틀 전에 구일구 군사합의 해가지고 안보빗장 다 열어주고 여적죄, 국가의, 국가의 이 체제를 무너뜨리고 대한민국을 김일성 삼 대 세습한테 갖다 붙인 국가 반란죄, 내란죄가 바로 이 문재인 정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직도 문재인을 지지하고 있는 좌파 지지 국민 여러분, 여러분의 생활이 다 망했습니다. 지금 있는 여러분만 망하면 되는데 여러분의 아들, 딸, 여러분의 손자, 손녀까지 다 망하게 생겼다는 겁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때 예산 사백조 할 때 난리가 났어요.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이 년 반 만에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들어서 내년도 예산 오백십삼 조, 백십삼 조를 올렸습니다. 통계청에서 사십오만 개 일자리 늘었다고 또 거짓말합니다. 사십오만 개 일자리 중에서 육십 세 이상 삼 개월짜리 알바 일자리가 삼십구만 개 늘었습니다. 그것도 국가 세금으로 돈 다 줬는 알바 일자리가 삼십구만 개 늘고 삼십 대 사십 대 생산직에 근로하는 근무하는 일자리가 이십만 개가 줄었습니다. 통계를 조작하고 거짓말해도 어느 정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홍남기 경제부총리라는 자가 일자리가 잘 만들어지고 있다고 새빨간 거짓말을 하고 있고, 민노총에 장악돼가 있는 이 쓰레기 같은 언론 방송들은 그 얘기를 떠들면서 조국 사태, 조국 사태를 막으려고 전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그들한테 속을 만큼 속으셨어요. 죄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배신하고 아직도 내각제 하겠다는 세력들한테도 속을 만큼 속은 겁니다. 더 이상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끌고 가면은 이십사 개월 경기 하강이 아니라 문재인 끝나는 그날까지 대한민국 경제는 회생불능 상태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 세대인 여러분의 아들, 딸과 손자, 손녀의 미래가 완전히 무너져 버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일본하고 경제보복하겠다고 지소미아 파기하고 국민들 다 속였어요. 그리고 결국은 뭡니까? 한미동맹 깨겠다는 거 아닙니까? 한미동맹 깨가지고 그들이 말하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무너뜨리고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을 바보로 만들고 그야말로 민중민주주의 사회주의 연방제로 가서 대한민국을 김정은의 소관에게 넘기겠다는 이 배신자 역적들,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 용서할 수 없는 이 문재인을 끌어내리지 않고 대한민국은 살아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머리 깎으면서 조국이 보고 사퇴라고 얘기하고 조국 파면을 얘기하는데, 문재인하고 문재인 퇴진 얘기하고 문재인 탄핵 얘기하면은 머리 깎은 놈들이 다 목을 자르는 겁니까? 그때는?
그럴 용기도 가지지 못하는 놈들이 앉아서 이러쿵저러쿵 얘기하지 말라는 겁니다. 제가 한마디 더 말씀드리면은 나경원이는 우리 좌파, 우리 자유민주주의 세력, 우파 세력들한테 정말 속보대제하고 정치에서 떠나야 되는 겁니다. 나경원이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오일 날 오당 합의안에 거기에 공수처 법안이 들어가 있었고 거기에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작년 십이월 십오일 날 오당 합의안에 들어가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 보고 통합해야 된다. 우리 공화당이 자유한국당하고 뭉쳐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무너뜨리고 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하고 야합하겠다는 세력들하고 어떻게 통합을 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들과 굴종에 약, 야합을 하면은 우리 공화당도 죽는 겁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테이블에 올린 것이 자유한국당의 나경원 아닙니까? 나경원이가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나경원이가 책임을 지고 정치를 떠나야 되잖아요. 내각제 세력들하고 소위 말하는 노무현이 말하는 좌우연정을 하기 위해서 우파 국민을 팔아먹었는 나경원이가 책임을 지고 정치판을 떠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통합합시다. 나경원이 때문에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돼가지고 좌파 독재 장기 집권 업무에 불을 붙여준 거예요. 그것을 끝까지 막아야 되겠다고 어떠한 음해와 어떠한 거짓과 어떠한 그들의 공포정치에도 굴하지 않고 버티고 있는 것이 우리 공화당입니다. 정당 칠십 년 역사에서 우리 공화당의 당비 계좌를 털어가지고 계좌 잔액을 제로 만들어 놓고 돈 다 빼가는 이 정당 탄압을 노골하고 있는 문재인 정권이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정권입니까, 여러분? 어제 대한의 우리 공화당에 우리 공화당의 신한은행 계좌를 다 털어가지고 돈 다 가져갔어요. 그렇다 해가지고 우리가 눈 하나 깜짝할 것 같습니까? 죽이면 죽일수록 우리는 더 강해지고 자유민주주의를 밟으면 밟을수록 우리는 그들과 목숨을 거는 투쟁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 결코 이 태극기 전쟁에서, 태극기 혁명군에서 승리는 우리의 태극기 세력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삼 년간 처절하게 투쟁해왔던 분들, 오로지 대한민국과 자유민주주의를 위하여 자기의 모든 것을 버리고 싸워왔던 분들, 그것이 태극기 혁명군입니다. 우리 태극기 혁명군이 태극기 혁명으로 촛불 쿠데타 권력 찬탈 세력들을 몰아내고 자유민주주의 수호하자!
수호하자! 수호하자! 수호하자!
이제 전쟁이 시작된 겁니다. 그들의 국민 눈속임, 그들의 거짓, 그들의 불의가 다 드러난 거예요. 불의의 세력을 끌어내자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촛불 쿠데타 권력 찬탈 세력, 거짓의 세력, 불의의 세력이라고 우리는 대한애국당 창당 전부터 우리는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동지들, 이제 불의의 세력이 눈앞에 있지 않습니까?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대한민국을 위하여, 위대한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을 위하여 우리가 태극기로 뭉쳐서 저 거짓의 산의 심장에다가 칼을 꽂고 정의를 세우는 그날까지 다 함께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우리는 반드시 이깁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태극기 혁명군과 같은 정말 용기 있고 정의로운 혁명군이 계시고 우리 혁명군의 총사령관이신 박근혜 대통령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혁명, 태극기 혁명은 반드시 승리한다!
승리한다! 승리한다! 승리한다!
태극기 혁명군들이여, 다같이 일어나서 광화문으로 진격하자!
진격하자! 진격하자!
오늘 광화문에 가면은 보수 떨거지들이 많이 나와 있을 겁니다. 싸우지 마시고 당당하게 모습을 보여주면 되는 겁니다. 너희들 같이 선거 육 개월 남겨놓고 선거 표받기 위해서 나온 것이 아니라 오로지 대한민국을 위하고 대한민국의 국민을 위하고 바로 정의가 살아있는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투쟁했노라고 오늘도 당당하게 보여줍시다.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준비되셨습니까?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자, 광화문으로!
가자! 광화문으로!